제가 입사했을 때요. 기사가 났어요. 신문 기사가.
음.
근데 우리 그땐 김포공항이 다였으니 김포공항에서 국제선이 떴으니까 <laughs> 죄송해요, 말
언제예요? <laughs>
입사했을 때.
<laughs> 입사했을 때. 근데 그 김포공항 국제선 근처에 있는 주민들이 동네 주민들이 대한항공을 상대로 소송을 했다는 거예요.
강서구 주민. 네네네네. 음. 아, 수를 건 거예요?
그래서 그게 뭔 내용인가 하고 이렇게 기사를 봤더니 비행기가 왔다 갔다 엄청 많이 할 거 아니에요, 그 근처에서.
음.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물론 일단 소음도 많이 나지만 이상한 물질이 떨어진다.
소음, 맞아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얘기는 그래서 자기네 그 거기에 빨래 같은 걸 널어놨는데 그게 막 누래진다 뭐 이러면서 뭔가
비행기에서?
아.
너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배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sue를 건 거죠.
아,
네, 네.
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혹시 이런 얘기 안 들었어 주변 사람들한테? <laughs> 비행기에서 너희가 쓴 물이나
아, 오물. <laughs> 큰 거,
아.
응가 그거 한 거
작은 거?
음.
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런 얘기
아.
어, 손님들이 물어보셨어요.
안 들어봤어요? 물어보셨죠?
음.
많이 들었어요, 진짜.
그래서 이제 그죠?
네.
진실을 밝혀드리려고. <laughs> 일단 우리가 손 씻고 이런 물들은 어떻게 되죠?
깨끗한 물들은 드레인을 통해서 나가서 바깥으로 분사되죠.
맞아요. 실제로.
왜냐하면 깨끗한 물이에요. 저희 손밖에 안 씻어요. <laughs>
그래서 드레인으로 나가는데 그게 어쨌든 공중에서 분해되기, 그러니까 완전 높은 데서 떨어지기 때문에 거의 액상이
맞아요.
맞아요.
기화되면서 땅에 떨어지진 않아.
땅에 떨어지진 않죠, 실제로.
그러니까 기체처럼 확 흩어지는 거고. 자, 그러면 중요한 건 오물.
오물은 정말 저도 비행하면서 제 지인부터 시작해서 승객분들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절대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
그럼요.
맞습니다.
저희는 덩어리를 내보낼 수 없죠.
아, 그건 안 돼요. 절대 안 되지,
<laughs>
<laughs> 덩어리가 아닌 액체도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
절대. 액체도 안 돼, 절대 안
<laughs>
내보낼 수 없어요.
되지. 아, 안 되지, 안 되지.
아예 탱크가 따로 있잖아요. 그렇죠? 그 우리가 쓰는 물들을 이렇게 탑재시키는 탱크가 따로 있고 또 오물을 보관하는 그런 또
모아놓는.
맞습니다.
탱크가 따로 있는 거죠.
그래서 그게 이제 항공기가 도착하면 그 오물을 치우는 큰 차가 와가지고 그 오물을 다 빼내고 비워야 되니까, 그래야 다음에 비행기 타니까.
음, 그렇죠.
그래서 비워주시거든요. 근데 옛날에는 그래서 그 화장실이 이제 신기종 들어오기 전에 저는 이제 구형기종부터 탔으니까 구형기종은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지만 그 파란색 우리가
네네네네네. 아.
아, 약품.
약품을 넣으면 이렇게 물에 들어가면 이게 파랗게 되잖아요. 그게 이제 소독이 되는 건데.
깨끗한 물만 걸러져서 다음에 플러싱 할 때 계속 재사용이 되는 건데
맞아요.
음, 음.
그때는 처음에는 깨끗한 물이었어요.
맞아.
근데 이게 걸르면 걸를수록 탁해지잖아요. 아무리 잘 걸른다고 해도. 그래서 나중에 장거리 가거나 중거리 가면 착륙하기 전에는 어우 냄새가 맞아요.
냄새. 그 주변에. 그 화장실 주변에 아무리 이게 걸러서 다시 온대지만 그래도 역시 장거리 열 몇 시간 가면 그래서 그 화장실 주변에 가기가 너무 싫었던.
맞아. 거의 없어요.
신기종은 혹시 비행기 타신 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화장실 플러시를 딱 누르면 뭔가 뿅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엄청난 바람이 나면
엄청난 바람이.
애기들 경기하잖아요.
음.
그래가지고 그게 뒤로 석션 타입이라고 해서 공기가 꽉 유입되는, 예, 형태, 엄청난 그 힘으로.
쓸리죠. 그쵸.
물론 물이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.
그쵸. 아주 소량의 물이 나오죠.
나옵니다. 그래야 약간 그 이물질 같은 걸 물이 약간 살짝 씻어주면서 <laughs> 나 너무 리얼하게 표현했나?
아우, 참 큰일 난다. 아우, 정말. 아, 괴로워요, 진짜.
그래서 석션 타입으로 다 이렇게 탱크로 가는데, 그게 이제 문제는 만약에 그게 관이 쭉 연결, 그러니까 L side, R side에 그 관이 쫙 연결돼 있는데, 만약에 그 화장실에 뭐 넣지 말아야 될 물품, 예를 들면 뭐 애기 기저귀,
네.
기저귀, 그렇죠.
그쵸.
볼펜도 그게 이제 옷에 있다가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
볼펜 맞아요. 떨어지다가.
맞아요.
벗고 이렇게 떨어진대.
떨어져가지고.
그러니까 뭐 그런 거 아무튼 그 이물질 들어가면 이제 막히잖아요. 만약 관이.
네.
맞아요.
네.
그럼 중요한 건 이 뒤를 다 못 쓰잖아, 같이. 이렇게.
그렇지. 아예 통로가 L side, R side 나눠가지고 탱크가 따로
아, 다 연결돼 있죠. 맞아요.
예, 그래서 좀, 네, 그게 문제가 또 되는 사건들이 좀 있었습니다.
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 통로를 아예 못 쓰게 되는 거죠. 맞아요. 그럼 나머지 통로 쪽만 화장실에 줄이 난리가 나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, 나 옛날에 그거 한번 했었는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예전에 그 석션 타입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어요. 우리 그 홍보실 남자 직원 한 분이 저랑 되게 친한 분이 있어요. 제가 사무실 근무할 때.
음.
근데 그분이 막 저한테 커피 마시러 와갖고 얘기를 하다 수다를 떨다가 갑자기 세상에 이런 일이 스펀지?
아, 아.
아.
뭐 이런 프로그램에서 갑자기 비행기 기내를 찍는데 뭔가 재밌는 뭔가 이렇게 아이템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.
아.
자기네 이렇게 좀
음,
아.
이슈될 만한 아이템이 있었으면 좋겠다. 막
음.
네.
이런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였어. 내가 아마 화장실 석션, 내가 정비사님한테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화장실 두루마리 휴지를 끝을 거기다 이렇게 딱 놓고서는 플러싱을 확 누르면은 이 화장실 두루마리 휴지 하나가 슝 들어갈
어.
<gasps>
정도로 그 정도로
다 풀려? 오, 진짜?
아. 어.
힘이, 그 석션의 힘이 세다는 얘기를 들었다.
네.
그랬더니 갑자기 그분이 아이디어가 <laughs> 진짜로
음. 동공이 커지면서.
아.
그래서 가서 그 실험을 했다는 거예요.
<gasps> 진짜 정비사님들 난리 나지 않아요?
기내에서. 정비사님들 나중에 자기 정비사님도 혼났대.
어.
그러니까 사실 그걸 찍기 전에 정비사님이 이랬대. 이거 정말 찍을 거냐? 이거 만약에 고장나면 어떡할 거냐?
그렇지, 고장나면.
이 비행기 고장나서 못 뜨면 어떡할
그쵸.
그렇지.
거냐? 그랬는데 그 담당자가 한 번만 찍게 해서 막 졸라가지고 찍었대요.
스케줄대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휴지니까 녹는다고 생각을 한 거지.
음. 그렇지.
그래서 찍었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화장지 두루마리 하나가 슝 이렇게 들어가더라.
아, 정말?
아, 힘이
그래서
와.
세긴 세요, 사실. 저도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
그래서 가끔 PD님이 되게 좋아하셨대요.
음.
<laughs> 이거 될 것 같다. 이거 나중에 텔레비전, 그러니까 실제로 나왔어요.
맞아요. 아니, 시청자들도 궁금하고 재밌어 할 것 같아요.
텔레비전에.
항공기 정비팀의 허가를 받아 그 압력의 세기를 실험해봤습니다. 변기에 화장지를 넣고 약 10m가량 길게 늘어뜨린 뒤 변기가 화장지를 얼마나 빨아들이는지를 실험해봤는데 드디어 실험 시작!
눌렀습니다.
순식간에 긴 휴지를 빨아들인 변기. 다른 각도로 관찰해봅시다. 역시 순식간에 사라진 화장지. 정말 압력이 대단한데요.
그리고 본인도 자기 윗사람한테 칭찬받을 때 정비사님만 <laughs> 괴로워했던 거지. 그래서 그 석션 왜 누를 때 애기들 가끔 막 놀라갖고 막 울고 그런 적 있지
그렇죠.
그쵸.
맞아.
않았었어요?
그래서 뚜껑 닫고 내리라고 안내했던 것 같아요, 저도.
그러니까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애기 있는 경우는 애기 내보내고 플러싱 하라고 알려드리잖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절대 저희는 오물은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.
안 돼요. <laughs>
여러분들이 혹시 오해하셨을까봐 오늘 이 영상에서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.
안녕.
안녕!